일단은 어쨌든 조만간에 일기 쓰고 낭독하고 노래하는 여기는 이내 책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내 책방 라디오 일단 어쨌든 조만간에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이내입니다. 오늘은 열여덟 번째. 괜히 영화부터 시작해가지고 너무 헷갈려요. <laughs> 십칠 화인데 어, 열여덟 번째 음, 라디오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와, 열여덟 번째? 십팔 일을 이어왔다는 거잖아요? 아니, 시간 왜 이렇게 잘 가는 거지? 눈만 깜빡한 것 같은데 제가 열여덟 번을 어, 시간 정말 빨리 가는군요. <laughs> 여러분도 그렇게 느, 느끼시죠? 벌써 이제 곧 오월이라니. 네, 오늘도 낭독을 길게 어, 해서 일기는 좀 짧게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두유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동네 시장에서 두유 만들고 싶다고 하니까 어, 그 흰 콩 큰 거 이름 왕태라고 써있던데 그 아이를 좀 사왔어요. 한 반 되어가지고 육천 원, 칠천 원 이렇게 주고 사왔는데 조그만한 컵으로 한 컵을 하면 어, 어, 뭔가 꽤 많은 양이 나오는 느낌인데 근데 좀 만드는 게 쉽진 않아요. 이거를 일단 물에 좀 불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밤에 뭐 자기 전에 불려놓을 때도 있고 밖에 나가기 전에 불려놓기도 하는데 이제 콩이 물에 불면은 진짜 한 두 배 정도 커져요. 이제 신기해요. 이 아이를 어 이제 물에 끓, 끓여야 되거든요. 한 두세 배의 물을 좀 넣고, 그 불렸던 물은 버리고 새로 물을 넣어서 끓이는데 뚜껑을 열고 한 칠 분에서 십 분 이렇게 끄, 끓여줍니다. 네. 그리고 이 아이를 좀 식혀가지고 물을 좀 추가한 다음에 믹서기에 갈고 그 아이를 이제 면보 같은 데에 꼭 짜면은 두유예요. 의외로 간단하고 쉽죠. 근데 뭐 중간중간에 이게 면보에 넣고 얘를 짜는 그게 생각보다 뭔가 힘들어요. 노동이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 갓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두유를 보면은 때깔도 너무 예쁘고 맛도 너무 좋아요. 사서 먹는 두유랑은 진짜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짜고 남은 찌꺼기가 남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는 거기에 레몬즙이랑 올리브유랑 이런 거 넣어가지고 약간 마요네즈 느낌이 나게 만들어서 제법 자주 빵이랑도 먹고 뭐, 아, 샐러드 같은 거랑도 같이 먹고 그렇게 먹었거든요. 마요네즈처럼. 그랬는데 오늘은 어, 그걸로 스크램블 에그 대용으로 뭔가 만들 수도 있다고 하는 포스팅을 보고 한번 해봤거든요. 여러 가지 집에 있는 야채들을 잘게 썰어서 볶다가 마지막에 얘를 넣어서 볶아주니까 어, 이거 뭔가 약간 감자 샐러드 같기도 하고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게 또 활용도가 굉장히 높구나 라고 생각했답니다. 제가 만든 두유로는 제가 이제 귀리우유로만 스무디 만들어 봤었는데 이제 내일은 두유로 한번 스무디를 <laughs> 만들어서 먹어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시리얼 같은 것도 음, 간단하게 먹을 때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짧게 한다더니 먹는 거 얘기하니까 길어졌죠. <laughs> 오늘은 네, 긴 낭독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낭독. 오늘은 전쟁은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 라는 책의 앞부분, 작가님의 일기 부분. 책이 꽤 두꺼운데 뒤쪽은 거의 이제 만나서 전쟁에 참가한 여성들의 이야기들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읽을 부분은 앞쪽에 있는 작가님의 일기 부분입니다. 아, 작가님의 이름은 제가 잘 읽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스베틀라나 알렉시예비치, 네, 작가님입니다. 아, 절대 외울 수 없을 것 같은데. 네, 스베틀라나 알렉시예비치님의 전쟁은 여자의 얼굴을 하지 않았다. 십칠 페이지부터 읽어볼게요. 여자들이 이야기할 때 그들의 이야기에는 우리가 읽거나 들어서 익숙한 내용, 그러니까 어떤 이들이 얼마나 영웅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죽이고 승리를 거뒀는지, 아니면 어떻게 패배했는지, 어떤 기술들이 사용됐고 어떤 장군이 활약했는지 따위의 내용은 아예 없거나 거의 등장하지 않는다. 여자들의 이야기는 전혀 다른 것이고 또 여자들은 다른 것을 이야기한다. 여자의 전쟁에는 여자만의 색깔과 냄새, 여자만의 해석과 여자만이 느끼는 공간이 있다. 그리고 여자만의 언어가 있다. 그곳엔 영웅도 허무맹랑한 무용담도 없으며 다만 사람들, 때론 비인간적인 짓을 저지르고 때론 지극히 인간적인 사람들만이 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땅도 새도 나무도 고통을 당한다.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존재가 고통스러워한다. 이들은 말도 없이 더 큰 고통을 겪는다. 아, 조금 띄우고 십팔 페이지 읽어볼게요. 첫 만남 이후 전쟁터에서 위생사관, 저격수, 기관총사수, 고사포 지휘관, 공병으로 복무했던 여인들이 지금은 평범한 회계원이나 실험실 조수, 여행 가이드, 교사가 되어 살아간다. 그때 그곳에서의 삶과 지금 이곳에서의 삶의 완벽한 부조화가 놀랍다. 다들 하나같이 마치 다른 사람의 사연인 양 자신들을 이야기한다. 나만큼이나 지금 자신들의 모습에 놀라워하면서. 박제된 역사가 내 눈앞에서 인간다워지고 평범한 일상의 풍경으로 변신한다. 역사를 비추는 조명에 새로운 빛이 들어오는 것이다. 충격적인 사연을 지닌 여인들이 있다. 그네들의 삶은 명작 소설에 등장하는 이야기들과 견줘도 뒤지지 않을 만큼 극적이다. 사람은 명확하게 자신을 볼 줄 안다. 하늘처럼 저 높은 곳에서도 땅처럼 저 낮은 곳에서도 사람 앞에 모든 길이 놓여 있다. 고결한 곳으로 향하는 길과 비열한 곳으로 향하는 길, 천사로부터 짐승에 이르는 길. 회상이란 지금은 사라져버린 옛 현실에 대한 열정적인 혹은 심드렁한 서술이 아니다. 그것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과거의 새로운 탄생이다. 무엇보다 새로운 창작물이다. 사람들은 살아온 이야기를 하며 자신의 삶을 새로 만들어내고 또 새로 써내려간다. 있는 이야기에 다른 이야기를 보태고 있는 이야기를 뜯어 고친다. 바로 이 순간을 조심해야 한다. 경계해야 한다. 동시에 고통은 어떠한 거짓도 녹여내고 없애버린다. 고통은 너무나도 뜨겁기에. 확신컨대 간호사나 요리사, 세탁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을 꾸미지 않는다. 더 정확히 말해 이들은 신문이나 책 따위에서 이야기를 끌어오지 않는다. 타인으로부터 영향을 받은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의 삶에서 뽑아낸 진짜 고통과 아픔을 들려준다.
많이 배운 사람들의 감정과 언어는 그다지 이상한 일도 아니지만 시간에 의해 다듬어지기 쉽다. 흔히들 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본질이 아닌 부차적인 것들에 쉽게 물든다. 영웅심 따위에. 어떻게 퇴각했는지, 어떻게 공격을 감행했는지, 어느 전선에서 싸웠는지는 남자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다. 나는 그것이 아니라 여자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었고, 그래서 오랜 시간을 들여 삶의 영역이 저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을 만나러 다녔다. 그것도 한 번의 만남에 그치지 않고 주기적으로 여러 번 만났다. 보고 또 보고서야 인물을 화폭에 담아내는 초상화가처럼. 낯선 집을 찾아가 한참을 머문다. 하루 종일 머물 때도 있다. 같이 차를 마시고 새로 샀다는 블라우스를 봐주고 헤어스타일이니 요리법 같은 주제를 놓고 열띤 논의를 벌인다. 손자들 사진을 찬찬히 함께 들여다본다. 그리고 어느 순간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무엇을 통해서인지 그리고 무엇 때문인지 알 수 없지만 갑자기 그토록 기다리던 순간이 찾아온다. 석고나 콘크리트 기념상처럼 단단한 껍데기 속에 있던 사람이 그 껍데기를 깨고 자기 자신에게로 향하는 순간이, 자신의 내면으로 걸어 들어가는 순간이. 그리고 그 사람은 이제 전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젊은 날을 돌아보기 시작한다. 자기가 살아온 인생의 굽이굽이들을. 바로 이 순간을 잡아야 한다. 놓쳐선 안 된다. 하지만 그 많은 사연과 사건과 눈물로 가득 찬 기나긴 하루를 보냈음에도 기억에 남는 건 고작 몇 마디에 불과할 때가 종종 있다. 이를테면 우리는 너무 어린 나이에 전쟁터로 갔어. 얼마나 어렸으면 전쟁 중에 키가 다 자랐을까 같은 말. 이미 수십 미터에 달하는 녹음 테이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말 역시 꼼꼼하게 수첩에 적는다. 녹음 테이프만 벌써 네다섯 개다. 무엇이 나를 돕는 걸까? 그건 바로 우리가 함께 사는데 익숙하다는 사실이다. 더불어 사는 사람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행복도 있고 눈물도 있다. 우리는 고통스러워할 줄도 고통에 대해 이야기할 줄도 안다. 고통은 남루하고 힘겨운 우리네 삶에 의미와 가치를 부여한다. 아픔, 그건 우리에게 하나의 예술이다. 우리 여자들이 바로 이 아픔과 고통의 길을 향해 용감하고 당당하게 나아갔음을 나는 밝혀야만 한다.
네, 여기까지 읽어볼게요. 음, 이 책의 뒷부분은 이거는 이제 너무 두꺼워가지고 엄두가 안 나고 또 뭐 전쟁 이야기라고 하니까 사두고는 이제 한참 동안 안 읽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음, 그 같이 책을 읽는 모임을 하나 만들어서 읽기 힘들었던 것들 같이 읽, 읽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작년에. 그때야 비로소 읽을 수 있었죠. 그래서 같이 이런 책을 읽는 어떤 동료들을 만들어 놓는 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혼자서는 절대 안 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모임에서 또 그 읽었던 게 슬픈 미나마타라는 이시무레 미치코, 네, 그 수은 중독병 있잖아요. 일본의 환경병, 미나마타병. 음, 그거에 대한 책이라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그것도 한 여성이 오랫동안 그 마을에서 그 주변에 사는 평범한 주부였던 것 같아요. 글을 쓰고 싶어하는. 그래서 거의 한 십 년 넘게였나요? 정확하게 숫자는 제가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그곳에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것들 좀 굉장히 문학적으로 풀어낸 책이었어요. 그리고 오늘 읽었던 이 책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벨라루스의 저널리스트신데요. 네, 아주 오랫동안 어, 모으고 모은 이야기들, 오늘 읽었던 데도 좀 나오는데, 네, 막 이렇게 테이프가 이만큼 쌓여있는 것들을 네, 찾아다니면서 어, 녹취하고 또 풀어낸 책이에요. 네, 어, 너무 정신없이 말이 길어지고 있네요. 네. 음, 어, 저는 약간 그, 그 시간에 놀랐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오랫동안 어떤, 어떤 힘이 그들을 어, 거기에 머물게 했을까? 그렇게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고 기록하고 풀어내고 알리고 할 동력이 되었을까? 그런 게 읽으면서 되게 궁-, 궁금했고요. 또 그들이 그렇게 해줘서 이렇게 멀리 있는 나에게 이야기들이 와서 닿는다는 게 좀 신기한 생각도 들고요. 네, 오늘 어쨌든 낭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만간에 노래. 오늘은 기차역 왈츠 불러볼게요.
오래된 기차역 기다리는 사람들, 가득 찬 여행자들의 이야기 한 자락. 처음 손을 잡았던 그날 아무것도 들리지 않고 함께 걷던 그 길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시간은 너로 가득 차 흐르지도 멈추지도 못하고 들킬 수 없는 내 심장만이 애를 쓰며 뛰고 있네. 오래된 기차역 길 떠나는 사람들, 시끄러운 기차 소리에 아쉬움을 숨기네. 기약 없이 떠나던 그날 아무 말도 못하고 마주보고 앉아서 바라보지 못하네. 시간은 너로 가득 차 흐르지도 멈추지도 못하고 들킬 수 없는 내 심장만이 애를 쓰며 뛰고 있네. 시간은 너로 가득 차 흐르지도 멈추지도 못하고 들킬 수 없는 내 심장만이 애를 쓰며 뛰고 있네. 애를 애쓰며 뛰고 있네. 네, 오늘도 이내책방 라디오 일단은 어쨌든 조만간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뭔가 거창한 목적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누군, 여기서 나 혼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다른 시간에 있는 누군가한테 또 가서 닿는다는 게 새삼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뭐 눈에 보이지 않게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어쨌든 보이지 않는 힘을 받아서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을 아이고 하면서 <laughs> 아, 오늘 푹 주무시고 어느 자리에 계시든지 건강하시고 아, 매번 실패하더라도 우리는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으니깐요. 다시 <laughs> 시작해봐요.